시민 개방 행사장에 왔습니다. 성동구치소. 구치소 안에 이렇게 들어올 줄은 몰랐네요. 헐, 여자 접견실 따로 있어요.
접견실이 뭐야?
어, 면회실.
면회가 뭔데?
<laughs> 이렇게 만나게 해주는 거.
근데 그거 유리 방탄유리야?
잘 안 깨지는 튼튼한 유리겠지?
그 이유는 안에 있는 친구들이 혹시 난동을 쳐서 지휘부를 습격하러 올라올 경우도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구치소는 총 아홉 개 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깥에 있는 건물에 직원 관리하는 총무과 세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속영장이 집행이 돼가지고 호송경찰관이 구치소에 이렇게 신입으로, 여러분들이 신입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와서 안으로 이동하는 게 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관심과 배려. <laughs>
있다 보니까 본인 느끼기에는 지하실처럼 느껴집니다. 여기 내려가면서 가슴이 출렁 내려앉습니다. 이제. 예. 그래서 안에서 본인 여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소지품을 맡기고 방부품을 지급받고 내일 면회할 수 있는 카드를 만들고, 그리고 건강검진을 마치고 식사를 하고 교육을 받고 방을 배정받습니다. 그 방은 이제 저희가 홍보방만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절차를 마치고 수용되는 수용자라는 그 분들이 사실은 과거에도 그랬지만 고령자가 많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 그 다음에 경제 사정이 안 좋아서 가정으로부터 건강관리가 됐든 본인관리가 됐든 안 됐든 환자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다른 불필요한 관규를 위반했을 경우에 지금 보이는 공간이 여기서 수용이 되는 독방입니다. 보여드리면 좋은데 안전상 봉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이 봤었나?
그런데 트랙터 지붕과 그 사이에 또 철망으로 막아놨습니다. 그러면은 막아놨다는 얘기는 저기를 통해서 도주한 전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막아놓은 겁니다.
특히 여기 계단을 조심하시고요. 고혈압이든 당뇨든 심혈관이든 이렇게 일부 수용을 했었는데 주간에는 괜찮습니다. 근데 야간에 응급환자가 발생을 하면 정말 감당이 안 돼서 그런 분들은 혈압 얼마 이상, 당뇨 얼마 이상 이렇게 병력이 있어서 진단서가 들어와 있는 이런 사람들은 요양병동이라 해서 별도로 모셔놓고 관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구덩이라는 곳에는 이게 그 생활했던 홍보거실입니다. 여기에 그 개청 당시에는 재래식 화장실이었고 화장 수도도 없었고 난방도 안 돼 있었고 그랬던 곳입니다. 그리고 거실에 여덟 명까지 수용을 했습니다.
나 모두 엄청 많이 흘렸는데.
벌써?
거미줄 읽혔어.
사진 찍어. 바빠서. 이렇게 하고 밑에 있었으니까 돌아다니지 마.
아니, 아니 그냥 봐.
이거 일로 와봐. 여기에 이제 죄 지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여덟 명이나 들어와서 살았대.
그것이 알고 싶다. 그네양은 정말 처녀였을까? 그치.
다 별별.
근데 이렇게 미친놈. 대한민국 만세 전력기.
여덟 명, 여덟 명이니까.
아, 이거를 거기서 그린 거 그린 거구나.
응.
응, 그런 거 같아. 근데 감기약 소화제
응. 저 그림, 수감생들이 그린 그림.
아직 안 지었는데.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구치소는, 아 구치소랑 비교해.
앞에 있는 담, 담이 교도소 그 사각형이 하나씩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지하, 지상 일 층, 지상 삼 층에 팔 점 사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십사 미터 오십인데요. 저 주변에 전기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압선이. 그리고 앞에 있는 그 녹색 요 펜슬에 전자 장치가 설치가 돼 있어서 저걸 건드리면은 경보음이 울리게 돼 있고, 그리고 이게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손을 대서 올라가려고 하면 손을 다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놨는데도 이 담을 넘어가려고 시도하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네, 넘어가진 못했어요.
아까 보셨던 그 부동이라는 그 서동 옆에 조그만 운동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하루에 삼십 분을 운동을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매주 조그만 운동장에서 운동을 하고 주 일 회 이 넓은 데 나와서 운동을 합니다.
구치소랑 교도소랑 똑같아?
운동을 하면서 빨래거리에는 모터를 건조를 하고 일광욕을 시키고
달라? 교도소
재판받기 전에가 구치소고
그리고 여기서 운동을 하는데 안에 있는
알아.
재판받은 다음엔 교도소로 가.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땅을 밟아야 되고
근데 똑같이 생겼는데.
비슷할 거야.
하늘을 봐야지 이 힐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성동구치소가 지금 동부구치소가 아무리 시설을 잘 해놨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성동구치소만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성동구치소에는 작업장이 네 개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바깥에서 많이 썼던 쇼핑백 중에 모닝글로리 백이 있을 겁니다. 그 백은 성동구치소에서 위탁 작업을 해서 반제품을 받아가지고 완제품을 만들어서 그 시중에다가 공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작업을 하고 난 대가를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작업 상여금이라 해서 월급을 주고 그 월급을 모아서 출소할 때 생활 안정자금이 되도록 이렇게 유용하게 쓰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구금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이제 많은 도움을 줬고 특히 이 층에 문이 열려 있는 게 있습니다. 교육장 이 층에 거기는 정보화 교육장이었습니다. 저희가 보수 프로그램이 처음에 들어오고 하나워드 한글 프로그램이 들어오는 그럴 때도 여기 컴퓨터를 설치해서 아는 사람들이 최소한 검사 조사 받기 위해서 나가는 그 후송차 탑승하는 데까지, 면회하는 데까지 불과 채 일 분도 안, 걸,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 일 분도 안 걸리는 거리가 본인의 마음 자세에 따라서 일 년 같은 거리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족을 볼 것이며 어떻게 나가서 조사를 받을 것이며 그렇게 처음에 불안에 떨고 올라가는 그 애안의 거리인데 한번 올라가시죠. 여기는 목욕탕이고요.
어.
여기가 어디라고?
목욕탕.
목욕탕, 도서관.
오, 도서관도 있어.
안에 이천여 명의 식사를 오륙십 명이 밥을 해서 공급하는 취사장인데 노동의 강도가 제일 세고 그리고 취사도구가 전부 흉기로 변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규율이 엄격했습니다. 그래서 작업 거부가 힘들다고 작업을 안 하겠다고 자빠지는 그런 사람도 많아. 휴가를 나갈 수 있는 규휴, 그다음에 형기를 마치지 않고 중간에 나갈 수 있는 가석방 이런 것들을 취사장에서 힘들게 했던 그런 수용자들한테 우선순위로 제공을 혜택을 줬었습니다.
우와. 야, 화상접견실도 있어.
그게 뭐야?
화면 보고 영상으로.
그리고 면회를 매일같이 이렇게 올 수 와서 했지만, 예, 얼마 전부터 화상접견이라고 해서 지방교도소를 가지 않고도 인근 교도소로 와서 할 수도 있고, 또 스마트 접견으로도 지금은 면회가 가능합니다.
네.
조건이 되는 사람한테는. 저희 성동구치소는 강동구, 송파구, 광진구, 동부구치청 관할, 노원구, 성북구, 북부구청 관할, 경기도 광주시, 성남시 교도관이라는 데에서 결정을 해서 여러 사람이 모여서 결정을 해서 인권 침해가 안 되는 범위 내에서 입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이게 면회실이 면회실.
뭐하는 식이 뭐야?
면회는 네가 같이 있으면 너도 안.
여기가 수감자지?
와,
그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서 났을까?
아, 진짜 불 켜야겠다, 아까도.
아, 나가 나가 나가.
와,
나가 나가.
영화에 그런 거 있어.
음, 여기 이렇게 구멍 있는 게 아니라 인터폰, 인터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전화기 같은 걸 붙잡고 이렇게 바깥에 사람이랑 얘기하는 거야.
교도관 생활하면서요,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흔네 살인 이 친구가 전과 오범입니다. 십구 년 십 개월을 소형생활했습니다. 그러면은 마흔네 살에 이십 년을 빼면은 스물 간 넘었을 때부터 수감생활만 한 거예요. 와서 살다가 한두 달 있다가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이 친구의 수감생활의 시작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시골에서 가설극장이 들어왔을 때 그냥 친구들 셋이서 구경을 갔어요. 무단결석을 삼 일을 했어요. 그리고 사 일째 되던 날 학교로 돌아왔는데 선생님이 묻지도 않고 야단을 쳤어요. 꾸중을 하고. 그 꾸중이 너무 섭섭하고 그래서 학교를 조퇴, 자퇴를 했어요. 부모님 알리고 한테도 자퇴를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친구들이 끼어 올려서 공장을 가고 그리고 공부하다 보니까 빈집털이를 하기 시작했어요. 열 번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열 번째 걸려서 징역 십 개월을 살았습니다. 여기 이 사람의 인생이 이제 징역 인생으로 바뀌는 첫 단추였습니다. 배운 거 없고 기술 없고 하다 보니까 반복이 된 거예요. 할 때 친구들이 있어서 무섭지 않았고 또 하고 난 다음에 뭐 견딜만 했고 이것이 마흔네 살 십구 년 십 개월을 지나서 왔을 때 만나고 난 다음에 이 친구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때 체벌을 선생님이 물으면서 야단을 쳤으면은, 물으면서 야단을 쳤으면 내가 학교는 자퇴 안 했을 텐데, 아버지가 부모님이 그렇게 굵고 말릴 때 내가 아버지 말을 들었으면은, 학교를 졸업했더라면은 내가 이렇게 힘든 험난한 생활을 안 했을 텐데, 그리고 마지막에 주변에 따뜻한 친구가 있었더라면, 의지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더라면 이렇게 안 됐을 텐데 하는 거를 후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친구가 지금 알고 있는 거를 그때 알았더라면은 많이 울었습니다. 혹시 이런 사람들이 그 사람뿐만 아니고 구치소에 삼십여 년 동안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수용이 되어 있는 곳이 구치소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마음을 다잡지 못하면은 가족한테, 지인한테 이거 못 내어줍니다. 근데 교도관한테는 합니다. 모르니까. 받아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근데 이 교도관들한테 하는 이 공간이 바깥에서 혹시 혐오시설이라고만 생각한다면은 이 사람들은 쓸 자리가 없고, 중요한 거는 직원인 교도관이 의욕이, 사기가 저하되면은 그런 역할을 안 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봉급을 한다고 봉급 더 주는 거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힘든 생활을 사십 년을 보이지 않는 사 점 오 미터 담 속에서 저희 성동구치소가 존립을 하다가 이제 사십 년 만에 송파 주민 품으로, 서울시 품으로 돌려드리는 그런 오늘 날이 왔습니다. 그동안 무던히 지켜봐 주신 송파 주민, 서울시 시민 여러분께 교도관을 대신해서, 성동구치소 직원을 대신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오늘 투어의 안내를 맡게 됐습니다. 하고 혹시라도 주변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들어주시고 조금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그런 것이 응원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한번 드리면서 오늘 좀 부족한 투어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늦은 시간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아, 이 사회로 나가자. 아, 형님 나오셨습니까?